Woke up in Dover Hills tonight, gazing at stars in the sunrise. Whatever deep divine.
안녕 여러분, 주원입니다. 지난 저희 에피소드 일 화 룸투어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이번 영상은 룸투어 영상에 이어 제가 꼽은 베스트 인테리어 아이템을 여러분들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드릴 아이템은 제가 방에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이 스위스 커튼입니다. 사실 가격은 학생인 입장으로서 조금은 부담될 수 있는 가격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구입했던 이유는 크기가 거실 창문 정도의 길이로 꽤 큰 사이즈로 되어 있고 일단 소재가 정말 좋아요. 시중에 나와 있는 패브릭 천은 두꺼워서 이런 창문에 걸어두면 답답해 보일 수도 있는데 이 커튼은 쉬폰 소재로 되어 있어서 햇살이 비추거나 바람이 불면 그 진가가 제대로 보이거든요. 그리고 추천드리고 싶은 가장 큰 이유는 이런 디자인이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색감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어디에나 어울릴 것 같고요. 특히 저처럼 초록색으로 인테리어를 하신 분이나 식물 인테리어를 하신 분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그런 분들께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두 번째는 바로 이 영화 포스터 액자입니다. 액자와 포스터는 각각 다른 곳에서 구입을 했었고요. 사이즈는 에이투 사이즈인데 모듈 가구에 올려놓으면 딱 잘 맞는 크기라 이렇게 세워두었어요. 여러분들도 저처럼 영화 그린북이 아니더라도 각자 좋아하시는 영화를 이렇게 액자에 끼워두셔서 세워두시거나 걸어두시면 인테리어에 나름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인트로에도 많이 등장했던 이 라디오미터라는 소품이에요. 이름이 생소하게 느껴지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라디오미터는 원래 복사에너지를 측정하는 과학 관련 기구입니다. 하지만 요즘은 이렇게 인테리어 소품으로 나오더라고요. 빛과 열을 받으면 유리 안에 바람개비가 이렇게 뻘뻘뻘뻘 돌아갑니다. 조명빛으로도 돌아가기는 하는데 할로겐 전구처럼 발열도가 높은 전구를 쓰시면 잘 돌아가더라고요. 햇볕이 잘 드는 창가에 올려두면 돌아가는 것만 봐도 기분이 좋아지실 수 있어요. 소품은 빅슬립샵이라는 곳에서 육만 원대 후반에 샀었어요. 크기는 작은 것과 큰 것이 있었는데 저는 큰 제품으로 구입했었고요. 작은 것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꼭 인터넷으로 구입하시길 바라요. 훨씬 저렴합니다. 네 번째는 이 아치 포스터입니다. 일반 포스터와 달리 이렇게 아치 형태로 후가공이 들어간 제품인데요. 이거는 포히티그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 디자인이 굉장히 많았는데 전 그 중에서 두 가지 제품을 구입하고 그 중에 잘 어울리는 제품으로 붙여두었습니다. 사이즈는 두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작은 사이즈를 구입했고 거실이나 제 방보다 큰 방에 붙여두실 분들이라면 큰 사이즈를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아치 형태로 후가공이 들어가서 마치 외국에서 창문 밖을 바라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제품입니다. 정말 추천드려요. 드디어 마지막으로 소개해야 할 소품은 이 인센스 스틱 홀더입니다. 인센스 스틱이 예전보다는 많이 유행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성비 좋은 스틱 홀더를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저는 오늘의 집에서 구입을 했었고 가격이 합리적이면서도 디자인이 굉장히 예쁜 아이템이에요. 마치 설산의 산맥이 떠오르지 않나요? 인센스 스틱을 피우고 가만히 바라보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숙면에도 도움이 되더라고요. 향초보다 발향도 잘 되고 가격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아서 지인분들께 선물하면 굉장히 센스 있는 그렇게 선물이 되더라고요. 저도 인센스 스틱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여러분들께도 예쁜 홀더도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아이템 다섯 가지를 뽑아보았는데요. 지난 영상에서 소개되었지만 이번 영상에서 자세하게 다뤄지지 않은 아이템들 혹은 제가 더보기란에 적어두지 않은 아이템들이 있다면 댓글을 통해 알려주세요. 제가 친절하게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 인테리어가 제 마음에 쏙 든 만큼 여러분들도 인테리어 하실 때 조그마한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코로나 상황 속 예쁜 집 안에서 안전한 생활 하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